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온 현우 신비한 세상! 오늘 한번 포켓몬고에서 나오는 인형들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먼저 이름부터 소개할게요. 라프라스, 피카츄, 꼬부기 이렇게 가져왔어요. 물타입, 물타입, 전기타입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 근데 이게 진짜 <laughs> 좋긴 좋다. 이게 진짜 진짜 눈동자가 너무 귀여워요. <laughs> 너무 귀여워. 자, 아무튼 오늘 오늘 오늘은 포켓몬 배틀을 할 거예요. 포켓몬 배틀. 음, 일단 누, 누구랑 싸울지? 누구랑 포켓몬 배틀 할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딩동 딩동 땡. 피카츄. 이건, 이건 피카츄 누구도 이, 이길 것 같은데? 누구랑 싸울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딩동 딩동 땡. 라프라스. 최종진 다행이야. 최종진화여서 다행이야. 자, 근데 여기에 인형 중에서 나와 있는 버전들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신기한데? 근데 여기서 제일 퀄리티 높은 게 꼬부기가 제일 귀여워. 얘도 눈동자가 제일 잘했는데, 근데 피카츄가 좀 아쉬워. 아니, 피카츄 떠있는 모습 원래 아까 보셨던 대로 이렇게 눈이 떨어져 있는, 떠져야 하는데 얘가 지금 눈을 감고 있어 자고 있나봐. 아무튼 포켓몬 배틀. 음, 심판 제가 하죠. 네, 나의 파, 파트너 포켓몬. 자, 자, 라프라스 대 피카츄 경기 시작! 자, 라프라스, 어, 하이드로 펌프! 아, 그리고, 아, 잠깐만요. 타임 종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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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성인, 인, 인, 라프라스에게는 풀 회복약 다섯 개를 드릴게요. 다섯 개. 풀 회복약을 모르는 분, 분께서 알려드릴게요, 제가. 풀 회복약이란 것은, 만약에 제가 풀 회복약을 갖고 있어요. 근데 라프라스가, 아, 그, 어, 진짜 피가 없어요. 그때 라프라스에게 풀 회복약을 먹이면 다시 체력이 쭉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경기 다시 시작! 라프라스! 하이드로 펌프! 물타입에게는 이게 빠질 순 없지. 하이드로 펌프! 하이드로 펌프! 자, 피카츄에겐 조금밖에 안 들어갔다. 피카츄 전광석화! 피카 피카 피카! 전광석화 뒤에서 일렉트릭 F! 피카! 피카츄가 아 피카츄가 아, 거미줄처럼 생긴 전기 방어막을 만들었다. 라프라스에게는 음, 엄청난 기술이지만 반, 반이나 깎였다. 난 한 방에 끝낼 줄 알았는데. 그럼 라프라스 차례. 라프라스 파도타기! 잠깐만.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는 섬이 하지만 물이 근처에 있긴 있는데 붙어있지가 않아가지고 파도타기 해도 어, 하나도 안 나가는데? <laughs> 생각해보니까 그렇잖아요. 아, 그러면은 하죠. 그럼, 그럼 라프라스가 있는 데는 물, 피카츄가 있는 데는 땅! 파도타기! 피카츄에겐 반이나 깎였다. 라프라스! 물대포! 피카츄가 아 데미지가 크게 들어갔다. 그래, 데미지가 아 크게 들어갔는데 눈코만큼밖에 안 돼. 그렇다면 피카츄! 피카츄! 헛! 핫! 어, 제트 기술이다! 백만 볼트도 아니, 천만 볼트! 가라, 천만 볼트! 피카! 아, 뭐, 잠깐만. 얘 이름 뭐였죠, 방금? 이, 어, 라프라스. 맞다. 라프! 디디디디딘. 하지만, 꼬, 제일 진화모전인 꼬부기. 하지만 풀 회복약 다섯 개가 남아있다. 근데요, 지금, 사실 풀타입이 없어요. 피카츄에겐 삼, 삼성인, 아니, 삼성인 풀타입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분장을 시켜요, 꼬부기를. 꼬부기, 꼬, 꼬부기를 이상해 씨. 이상해 씨. 이상해 씨. 색깔이 좀 비슷해서 될 것 같아요, 아마. 이상해 씨 대 피카츄! 이상해 씨! 덩굴 채찍! 탁탁탁. 채, 채찍 될 만한 거 없어요?
어?
채찍. 덩굴 채찍 하려고 했는데 촛불 뭐 기다려 종이어도 괜찮으니까.
도망가, 도망가.
덩굴 채찍. 어, 좋은데 그거? <laughs> 좋은데? <laughs> 덩굴 채찍! 탕탕탕탕탕탕탕. 하지만 상, 삼, 삼성이 이 좋아가지고, 어, 꼬북쭈, 아니, 그, 그, 이상씨에게 풀회복력이 없어졌고, 피카츄에게 생겼다고 한다. 피카츄! 풀 회복! 피카! 피카. 어, 잠깐만. 나 좋은 생각 났어. 피카츄! 백만 볼트! 피카츄! 고, 아니. 어, 고, 아니. <laughs> 이상해 씨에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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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가 조금밖에 안 들어갔다고 한다. 아, 이럴 때 제트 기술 써야 됐던 건다. 다른 제트 기술은 내가 모르고, 사실. 아, 아, 어떡해. 라프라스로 바, 바뀔 게 라프라스밖에 없는데, 얘도 삼성이야. 아, 어, 안 되겠다. 그냥 노멀 타입카! 정강석화! 피카, 피카, 피카. 천만, 아, 맞다. 아, 그거 썼었지. 백만 볼트! 피카츄! 지스스스스스. 아, 근데, 꼬부기, 꼬부기가 완전 좋았을 텐데. 어! 이상한 신 없지만, 아니, 꼬부기가 이상한 신으로 번, 변장한 거니까, 여기 있던 파일을 사면 되지 않을까요? 어차피 어린이날 선물인데. 이걸로 사면 되잖아요. 어차피 어린이날 선물인데, 이 파일을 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리고, 오, 그 어린이날 선물인데. 말해주세요.
생각해보자.
아직은, 일단, 내가 검색해본, 해본 결과, 제일 싼 게 구천, 아, 아무튼, 아무튼, 간다, 다시!
쓸데없는 하지 말고.
안 되겠다. 나와라! 꼬부기! 가봐. 피카츄에게 풀회복력이 없어지고, 꼬부기 나왔다고 한다. 잠깐만. 좋은, 좋은 생각 났어. 얘는, 안, 안, 아니다. 그냥 얘 머리카락 생겼어.
아, 잠깐만, 이거 너무 웃긴데? 머리카락 생기니까 너무 웃겨. 봐봐요. 머리카락 없는 거? 머리카락 있는 거. <laughs> 너무 웃겨. 아, 잠깐만. 진짜 이게 웃겨요. 봐봐요.
음.
아이고. 아무튼 이게 진짜 웃기네. <laughs> 다시 포켓몬 배틀! 꼬부기! 물대포! 까박! 까! 피카! 오, 피카츄 목소리 너무 된 걸까? 피카츄! 백만 볼트! 피카츄! 푸! 꼬부. 꼬부기는 기절을 해왔다. 라프라스! 그, 그 별을 해서 라프라스는 살아났다! 라프라스에게는 삼성인! 삼성은 아니지만 라프라스에게는 물타입이 잘 들어가지! 그러니까 꼬부기! 물타입 대 물타입! 뭐야 그거? 자, 잠깐만. 라프라스를 타! 피카츄! 덩치 차이가 너무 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근데 엉덩이, 아니, 이 등에 있는 가시 때문에 아프겠다. 괜찮아! 꼬부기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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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 등껍질 갖고 있어서 괜찮을 거야. 다시! 탔다. 얘, 얘가 좀 잘 어울리는데? <laughs> 아, 귀여워, 얘네들. 자, 아무튼, 음, 오늘 이렇게 포켓몬 인형을 한번 소개해봤고요. 그러면 좋아요 꾹꾹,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